오늘은 플스 입문자가 꼭 해봐야 할 RPG 싱글 플레이 작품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 리스트는 개인적으로 작성한 것으로 다른 게임에 비해 진입 장벽이 낮은 게임들입니다. 피에스파이브가 제 첫 피에스 기기이기 때문에 저와 같은 초보 피에스 유저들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들로 엄선해 보았습니다. 물론 재미 부분도 고장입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는 용과 같이 칠입니다. 이 게임은 매우 독특한 캐릭터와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매우 다양하며 각자의 개성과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어 게임을 즐기는 동안 매우 즐겁고 유쾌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일본의 병맛 감성이 강하게 들어있어 게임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드라마 한 편을 본다는 느낌으로 즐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또한 게임 내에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게임의 전투 시스템은 전작과 다르게 턴제 전투로 이루어져 있어서 전략적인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플스 기기를 처음 입문하게 되면 조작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데 이 게임은 턴제 시스템으로 편안하게 익히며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 다양한 퀘스트와 보상이 존재하여 퀘스트마다의 스토리가 특유한 병맛 코드 개그, 그리고 감동 등을 전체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RPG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해야 하는 게임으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로스트 저지먼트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용과 같이의 스핀오프 작품입니다. 짧게 설명하자면 추리 요소가 가미된 액션 RPG 버전의 용과 같이입니다. 이천십팔 년 원작의 후속작으로 새로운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며 새롭고 업데이트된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 설정은 입문자 기준 쉬움으로 플레이해도 충분히 손맛을 느낄 수 있으며 조금 숙련된 분들은 이엑스하드 모드로 다크소울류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체험해볼 수 있습니다. 용과 같이 게임보단 조금 어두운 분위기지만 여전히 병맛스러움이 녹아있어 동일하게 한편의 재미있는 드라마를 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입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은 언제나 최적의 타이밍을 찾지 못하는 인간들이 살아남기 위해 애써야 하는 포스트 어포칼립스 세계에서의 생존을 그린 게임입니다. 주인공 조엘과 엘리는 서로 다른 세대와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두 사람 모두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서로 의지해야 합니다. 이 게임은 훌륭한 스토리와 캐릭터, 멋진 그래픽, 멋진 음악, 그리고 일상적인 상황에서 벌어지는 전투 등을 통해 게임 플레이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 게임을 전부 마치고 나면 여운에서 쉽게 헤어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아참, 그리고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은 일로 완결되었습니다. 후속작이 있지 않냐고요? 짝퉁입니다. 암튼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네 번째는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얄입니다. 페르소나 시리즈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롤플레잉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은 캐릭터와 이야기, 그리고 게임 플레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결정하는 선택에 대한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약간 중이병스러울 수 있지만 일드나 일본 애니메이션을 그동안 무리 없이 즐겨왔던 분이라면 최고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게임은 현재 전투 시스템과 페르소나를 소환하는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캐릭터들의 인간적인 면과 페르소나의 특징을 모두 이용하여 전투를 진행합니다. 게임은 여러 엔딩을 가지고 있으며 캐릭터 간의 관계와 선택에 따라 전개가 달라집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페르소나가 포켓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켓몬과 다른 점은 페르소나끼리의 합체가 가능하고 더욱 강한 페르소나를 만들며 수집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또한 비지엠이 역대급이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 뒤에 깔리는 비지엠이 흥겹게 들린다면 당장 게임을 시작하세요. 다섯 번째는 하데스입니다. 이 게임은 최고의 싱글 플레이어 게임 중 하나로 로그라이크 게임이어야 할 것을 재정의한 게임입니다. 중독성 있는 게임 플레이와 관련성 있는 캐릭터들의 조합은 다수의 시도에서 지하세계의 최악의 적을 무찌르는 것을 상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게임은 천국의 지하세계에서 주인공인 하데스의 아들 자그레우스로서 가족과의 갈등과 함께 여러 미로를 돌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게임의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무기와 능력을 조합하여 플레이어가 자신만의 공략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임은 플레이어가 사망할 때마다 다음 플레이에서 더 강력한 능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 같은 초보자들도 게임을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게임의 그래픽은 아름답고 음악은 멋지며 캐릭터들은 매력적입니다. 게임은 매우 중독성 있으며 여러가지 엔딩이 있어서 반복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플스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알피지 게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